선수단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64회 도민체전이 오늘 저녁 개막을 통해서 일요일까지 우리 하게 됩니다. 우리 충청남도의 16개 시군에서 선수단 여러분들이 참여해서 열띤 경쟁을 할 텐데, 여러분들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까? 좋습니다. 자, 오늘 선수단 여러분 이외에 우리 내빈분들, 우리 체육회 우리 임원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신데요. 우리 선수단 여러분들 이 목소리 이 정도면 뭐 자신 있는 것 같습니다. 더 잘하라고 우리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논산시를 대표하는 분들입니다. 이번 도민체전에 여러 종목이 있는데 출전하는 우리 선수 여러분들이 우리 논산시를 대표하는 대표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논산시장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참여를 해주시고 또 좋은 성적이 또 필요하겠지만 또 서로에 대한 예의와 품위가 또 중요합니다. 간혹 경기하다가 좀 과해서 불미스러운 일도 없지 않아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좋은 성적도 필요하고 또 여러분의 건강에 다치는 일이 없도록 또 유념하시고 또 더불어서 선수들끼리 상호 다른 시군형 선수들끼리 서로 배려하고 또 부회장님과 우리 시의원님들 한 분도 안 빼고 다 오셨어요. 우리 교육장님, 그리고 우리 민주평통 회장님, 또 폴리텍 우리 학장님, 그 다음에 논산시 새마을 지회장이신 백제병원 원장님, 또 우리 한나라당 당협위원장이신 우리 이창원 우리 위원장님. 과장님이 왜 그 앞에 앉고 계시네? 김민기 과장이 이번에 우리 도민체전의 실무 우리 부서의 부서장입니다. 그래서 네. 여러분들을 지금 악수에 인사를 드렸다는 것은 여러분들을 뒷받침을 잘하겠다라는 그런 각오의 표시입니다. 이쪽 우리 왼쪽에는 우리 논산시 우리 체육회, 우리 원로체육인, 그리고 각 종목별 회장단, 또 체육회 임원 여러분들이 한자리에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 이번에 이 자리에 함께하신 분들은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격려하고 지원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할 겁니다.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공직자들이 각 종목별 게임을 할 때 다 나누어져서 우리 선수단 여러분들을 응원을 할 겁니다. 또 우리 논산에 시민사회단체가 있는데 시민사회단체에서도 우리 선수단 열심히 뛰도록 계속 응원하고 격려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느 시군하고 경기를 하더라도 뒤에는 항상 시장도 있고 의원님도 계시고 우리 논산의 어르신분들이 우리를 응원하고 있다, 이런 마음으로 항상 당당하고 자신 있게 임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죠? 네. 아무튼 논산을 대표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 논산 논산 화이팅 세 번을 외치겠습니다. 자, 논산 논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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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가 이래가지고 안 되겠어요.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한 가지 좀 빼먹은 게 있어요. 우리 왜냐면 기분 좋은 일을 들어서 기분 좋고, 우리 선수단 여러분 가서 기분 좋게 할 수 있잖아요. 또 기분 좀 불편한 얘기 들으면 기분 좋고 칭하고 불편한데, 오늘 기분 좋은 빅뉴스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하고 오전에 우리 의원님들하고 도청에 갔다 왔습니다. 안희정 지사님하고 동양강철그룹의 박두봉 회장님 모시고 또 저하고 우리 의원님 그리고 동양강철의 임원 여러분들하고 해서 우리 MOU를 체결했습니다. 동양강철그룹이 연간 한 1조 원 정도 하는 회사입니다. 종업원은 한 3,000명 정도 있는데 이게 울산과 옥천과 그리고 대전, 그 다음에 화성, 수원, 서울에 본사가 있고요. 이 모든 기업과 공장들이 우리 논산으로 오게끔 딱 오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기분 좋죠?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는 것은 시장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의원님들 또 우리 구벽의 공직자들 똘똘 뭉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응원과 성원과 애정을 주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논산의 도전은 계속될 겁니다. 감사합니다.